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월 십사일 화요일이고요. 지금 저는 요게 김포, 김포 도착지 지금 도착해 가지고 대기하고 있습니다. 저 앞에, 저 앞에 우리 복덩이 친구 보이죠? 복덩이 친구. <laughs> 복덩이 친구 완전히 지금 저 친구도 깨끗하게 차를 관리하셔가지고 차 깨끗한데 저 차가 지금 아홉 시 착이고 제가 열 시 착입니다. 자, 대기했다가 하차하고 또 이거 빈통은 부곡으로 반납해야 됩니다. 이거. 그래가 이제 서비스는 안 된대요. 그게 서비스는 안 되고 저걸 하려니까 한 칠백만 원 든대요. 돈이 한 칠백만 원 드는데 도저히 안 되겠고, 그래서 이제 내리막에 지금 또 이상하게 괜, 괜찮았다가 이게 땡겼다가 괜찮았다 이래요 지금. 그래 불은 안 들어오게 해놨어. 지금 불은 안 들어오게 해놨는데 아씨,
나는 고장은 아니래요.
예.
그 냉각수 숨구멍에 그 물만 좀 새는 것 빼는 없어요. 그
그 한, 그럼 한 달에 조금 보충합니까? 안 그러면 일주일에 조금 보충합니까?
한 달에 좀 부어야 될 것 같아요.
한 달에.
예.
예.
나는 처음에, 처음에 이제 갖고 와가지고, 딱 하루는 가니까, 저, 저, 어디니까, 오 번짜리 서울 갔다니까 기름을 삼백 대더라고.
아, 내 이거 일육오삼인 줄 알았다. 예.
그래, 이제 염소센터 가가지고, 이거 어려는 그, 그때, 그때도 가더니 몰랐어요.
예.
한 달, 그날 갔는데, 새 차를 빼고 한 놈이 와서, 똑같은 걸 빼고 왔는데, 사장님 좀 뭐 물어봐도 돼, 이거 왜 그랬더니, 자기는 연비가 서울 갔다 오면 한 이백팔십, 이백구십 된대.
예. 예.
그 차는 너무 고장이 나고 온 차가.
아.
도로피지. 그러다 한 두 달 있다가 이제 포항에서 일이 터진 거야.
예.
알아낸 거야.
아, 그래요.
물고 돈다고.
아, 리타드가 물고 돈다는 거를, 예.
예, 예. 그때 느낌이 그래, 내가. 누가. 근데 내리막을 잘 안 내려간다.
아, 딱 느낌이 오더라고요. 내리막에 안 내려가는, 예.
예, 내리막에 백 킬로미터가 안, 안 넘어가려고.
예, 예,
보통 실으면 막 이십삼 도 십오 내려가면 뭐 백십 킬로미터 확 쏟아지는데 백 킬로미터 쫙 넘어가더라고.
예. 예, 예.
그래, 이상하다. 이게 뭔가 지금 잡고 있다 이러니까. 아, 뭐, 그러고 뭐. 그래갖고 포항이 터지고 그 뒤에 가서 두 번 내려가랬다.
아.
그러시구나.
한번 갈고 있는데 갈아놓은 게 또 한 석 달인가 있으니까 또 갈아 오라더라고. 그래 또 갈았지 가서. 그, 그 다음부터는 문제는 없어요.
어. 그럼 사장님도 차가 뒤로 땡겨 갖고 가서 가는 기네요.
예, 예.
그 녹물이 피서 가는 게 아니고.
몸으로는 상관없어요.
아, 녹물하고 상관없고.
예.
그 노란게 불 뜨던가요, 메다에. 리타드가 고장입니다 하면서.
예, 그지 뜨더라고요.
아, 그럼 내하고 정상이 똑같네. 내하고 똑같네. 근데 내는 그 불이 뜨고 한 몇 년간 그냥 잘 다녔어요.
예.
불이 뜨고 그 저 센터 가니까 진단기 물르니까 아, 이건 내부 누수 현상입니다 이러면서 리타드를 갈아야 됩니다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뭐 운행하는데 지장도 없고 물도 안 새고 그래서
걸어요. 의식기가 난 것도 무지개 걸어요.
그래서 나는 진짜 이게 또 갈고 나면은 또 금방 고장 난다 하니까 타는 데까지 타고 하려고 신경도 안 쓰고 다녔더만 와, 씨, 나중에는 이제 차가 땡기는 기라 뒤로.
그래갖고, 지금 점점 오염이 되고 있어요.
그래가 이제 센터 가니까 아, 물이
오늘, 그래갖고 오염이 되면 정상이 뭐냐면 이제 저 뭡니까 엔진 온도가 올라가요.
아,
그러면 바로 바, 바꿔줘요.
아, 온도메다가 지금 예, 예, 예.
왜냐면 안에 찌꺼기가 도니까 이, 이 순환이 백 퍼센트 안 된다 아닙니까? 그러니까 이 엔진이 올라가는 거라.
그 일구오일이 온도메다 때문에 애로먹더라고 전부 다.
예.
그래갖고 낮에다 바꾸고 뭐 물 개통에 바꾸고 그래가 뭐 한 그 수리하는데 뭐 보름 쉬어놔야 되니 뭐 어쩌니 막 이러더라고요.
그러면 요즘은 십 일 정도면 내 아는 사람은 오백 시간 다 했어요. 내만 지금 안 하고.
예. 아, 그래요.
싹 다 했어요.
아, 이거 이거 리타드를 왜 이걸 냉각 수냉식으로 해놔가지고 이걸 그때 이 앞에 나온 차들은 오일 방식이 돼갖고 리타드 진짜 끝내준다던데 왜 벤츠에서 이거를 이래가지고 아이고 참.
네, 좋았어요. 그게 언제면은 뭐 톤수가 조금 좀 높아진다더라고요.
아, 중량.
그래가 그걸 무는 데는 무거워갖고 무는 데는 거라.
아, 그거 원인이구나.
그래 수냉식으로 바꿨는데. 수냉식 인제 차들은 만이나 저 뭡니까 스카니아도 다 문제라요.
예.
말 알아들었지. 가고도 그것 때문에 그 대가리 집 나요.
아, 그래요. 아, 맞습니까?
특히 만은 내요.
아, 그렇습니까?
예, 예. 이 방식 운전 차들이 다 운전한 놈이 없어요.
아, 아, 그렇습니까? 그래가 이제 벤츠 요새 신형은 아예 리타드 딱 없애가 나오더라. 그, 저, 밀캡.
아유, 아무도 안 해주려고 그지.
예.
누가 믿어.
그러니까.
육삼공은 김장사니까 할 수 없이 연치에 들어오고.
아유, 예. 사장님도 냉각수 오염 때문에 그래 했구나. 아유, 나는.
지금도 진행 중이라. <laughs>
<laughs> 그러면 이제 오염 되면은 그거는 언제든지 가면 서비스는 해줍니까?
우리는 그 안에 이제 등록이 되어 있으니까.
등록이 돼 있으니까요.
예.
오.
잘 잡아갖고 함안 가가지고 이제 아이고 아프고 가면 해주지.
예.
사장님 오염이 안 돼갖고 뭐 해주고 싶어도 못 해요.
예.
오염이 되면 엔진 온도가 올라간다더라고.
예.
엄마들 그걸 봐요.
근데 온도가 원래 또 좀 많이 올라가대요. 좀 목이 싣고 오르막 쫙 차니까 막 백 도, 예, 백 도 이래.
아니, 원래 유로식스, 아니, 유로식스 엔진 자체가 그래요.
예, 예, 그렇다 하더라고요. 교육받을 때 이야기는 하던데. 근데 막 올라가면 한 막 백십 도까지 올라가 봅니까?
그,
아, 그러면 안 된다.
근데 호황이 이제 자동 그게 도니까 상관은 없지.
아,
차가 엔진이 이제 좀 이제 뜨겁게 돼 있는 차, 이 유로식스 자체가 고꾸명 많이 막아놓으니까 옛날 차처럼 그러면 안 되지.
예, 예, 예. 아, 그렇군. 아이고, 여하튼 우리 또 요 사장님 또 제 유튜브 봐주시고 이래가 이야기 또 대화 나누고 오늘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같은 또 차종이고 해가지고 정보도 교환하고. 오히려 보, 보일러도, 보일러도 작년 겨울인가 한번 어, 저 포천 가갖고 되게 추울 때 틀었다가 이제 좀 약간 따뜻하길래 껐어요. 끄고 또 한 삼십 분 있으니까 춥더라고. 다시 켰는데 안 돼보더라고.
예.
그래, 에이, 고장인데.
여보세요. 어, 예, 형님. 아, 차장. 예, 예, 대차 왔어요. 예, 예, 예.
보일러 쫙 떼네.
저, 저, 동광차예. 동광, 동광. 예, 예, 예.
<laughs> 물착도 못 싣고. <laughs>
형님 알지? 그 팔공오이? 예, 예, 예. 그 양반 같이 있어요. 아, 없어요. 그, 저, 저, 출하실에 가서 이야기했지. 출하실에 가가지고 엄마들한테 차 왔다 그러면 엄마들 문 따고 대라 이야기한다 아닙니까? 아, 그럼 상관없지. 예,
요도 이거 하도 떨어서 하니까 볼트, 볼트, 볼트를 해놨고, 구멍 떨어 볼트를 해놨구나.
예, 예. 그러면은,
아, 이거 덜덜덜덜 떨어가지고.
금방 합니다, 형님.
이게 이 차가 이육오일이네. 이육오일. 이육오일.
나한테, 아,
복덩이보다 일 년, 일 년 한 육 개월 빨리 나온 차네.
아, 그럼 아홉 시 십 분 있어요. 아홉 시, 아홉 시 십 분에 자고 나가요.
일 년 육 개월 빨리 나온 차.
여기,
그래갖고 보일러가 안 되더라고. 그래갖고 에이씨 고장났다 하고 이제 수리하는데 갔더만은, 아, 보일러 이거 뭐 바꿔야 됩니다 뭐 이러더라고요. 그래 이제 그때 그 겨울이 이제 거의 다 지나갈 때라요.
예.
그래갖고 에이씨 올해 그냥 넘기고 내년에 해야지 뭐 돈 들어가니까 그것도 한 백 몇십만 원 든다대요. 그랬더만. 와, 그래갖고 놔놓고 벤츠 센터 오일로 갈로 가갖고 좀 봐주세요 이랬더니 뭐 기름이 안 올라온다더라고요. 그 펌프 그게 고장 났다고.
예.
그 이것도 갈아려면 한 육십만 원 듭니다 이러더라고. 그래서 에 겨울 다 지나갔는데 그냥 내년 겨울에 할게요 하고 나눠보거든요. 나눠보고 올겨울에 추워갖고 될랑각하고 한번 틀었더만은 작동되더라고요.
거기 안에 카본 같은 게 뭐가 낑기 가지고 갑자기 그래 굳어버린 거야. 그래갖고 보일러는 돈 안 들어가고 그냥 잘 틀고 다닙니다.
그냥 보러 오십만 원 주고 수리했어요.
아, 수리했어요.
아, 예, 안 돼가지고.
그, 그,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. <laughs> 하하, 그래 그때 또 돈 들였으면은 그거 할 뻔했는데 올 겨울에는 그래가지고 잘 되더라고요. 그래 보일러를 경험했는데 한번 틀면은 그냥 계속 틀어봐야 돼. 이게 아낀다고 껐다 켰다 하면은 이게 안 되는 거라. 이게 막 그 열이 가해져 가지고 그 카본이 그걸 막아보는가 봐요. 그거를. 그게 한번 틀면은 그냥 몇 시간 쫙 틀어보고 내가 아예 이제 안 틀 때 날 떠시 가지고 이제 안 틀어도 되겠다 싶을 때 꺼야 돼. 근데도 그때 당시 좀 아낀다고 껐다 켰다 이랬거든요.
예, 예, 사람, 보통 사람 그래 하지.
예. 근데 그래 할 필요 없어요. 내가 그 경험했어요. 그래갖고 내도 요새는 올겨울에는 그냥 저 저녁부터 잘 때 틀어놓고 아침까지 그냥 계속 틀어놔본다. 그러니까 잘 되더라고요. 큰 경험했어요. 내도. 아, 이제 할부 끝났겠네요.
원래 할부 없어요.
아, 할부 없이 샀어요.
예.
어. 아, 그때 사장님 이거 저 새 차로 안 가지고 오고 중고로 가져왔습니까?
아니, 새로 예, 예.
새 차로 뺐어요. 어, 와, 그때 할부 없이 바로, 바로 빼봤습니까?
일억 팔천삼백 줬어요.
와. 그러면 내 차, 내 차 가격하고 똑같은데 부가세 빼고 그렇지.
예. 예, 예, 현찰로.
예.
일억 팔천삼백 줘.
아, 딱 맞네. 내가 일억 팔천, 일억 팔천이백인가 삼백인가 내도 그래 줬어요. 부가세 빼고. 그래가 일육오일 이게 리타드 말썽지 갖고 일육오삼 저거 보강대가 나왔다 해가지고 처음 나오는 차라. 일육오삼 처음 나온 차라. 그래갖고 뭐 오일육 갈로 그때 첫 번째 오일육 갈로 가니까 센터 그 정비 그 반장이 아, 이 차는 보강대가 나온 차니까 차 좋을 겁니다 하면서 막 그래서 하더라고요. 그러더만은 생촌 앞전에 리타드 때문에 가니까 에이 일육오삼 뭐 보강됐다 나대도 똑같습니다 하면서 <laughs> 이제 그러더라고요. 이제 자기들도 처음에 나올 때는 보강대가 나왔다고 말 들어놓이 좋다고 이야기하더만은 이제 자기들이 차들 막 고장나가 들어오는 거 보고 이러니까 에 똑같습니다. 아, 사장님이 새 차 빼셨구나.
예, 다음 달 되면 백만 <laughs>
예. 아이고, 키로수는 확실히 내보다 일 년 한 육 개월 빨리 나왔는데 보니까 내가 지금 팔십만 좀 넘었거든요. 이제. 구라지방은, 아, 구라지방 한 백이십만 넘게 또.
예, 그 정도 타야 돼요.
예, 넘게 타.
지금 백십만 차들이 많이 되고 있어요.
아, 그래요.
아무 문제 없어요.
예.
이게 싸게 이제 지랄.
앞전에 저번 주에 내 아는 동생이 현대차 그거 미성 구라지방 한다고 가서 그 정비사한테 물어보니까 이게 내장형이 돼가지고 내장형 장거리 뛰는 차들은 좀 더 오래 씁니다 하면서 그러더라고요.
그 안에 그게, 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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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안에 유리병 안에 들어있으니까.
시내발이 차. 예, 안에 그 카바 안에 들어있더만요, 보니까.
예. 예, 예. 이거는 내려오면은 무조건 다 같이 갈아야 돼.
예.
아유, 요즘 우리는 내려가는 짐도 없어갖고, 아유, 오늘 또 신경 쓰이네. 또 가도 또,
우리는 뭐 안, 안 되면은 뭐, 저, 저, 스트를 한 번 하고 직송을 찍게.
어. 아, 그래요.
그래서 그때 뭐, 되, 되지, 그거.
그래도 되긴 되지. 그래도 셔틀 한 발이 하고 가면 그래도 운반비는 좀 나오는데, 우리는 <laughs> 셔틀도 아니고 직송도 없어갖고 직송도 겨우 얻었다 하고 막 이러거든요, 보면.
요즘 뭐, 밖에 차들 자는 거 보면 뭐, 아는 동생들 나가면 예, 그렇게 자고 있어.
아, 그 지금 고려의 위수탁 차들 다 장거리 차들 다 다니고 있지.
응, 응,
통 안 보는 차도 많더라고요. 이래 내가 엇갈리가 다녀서 그런지.
응. 다 땡기고, 다 먹고 살아야 되는데, 뭐.
예. 그러니까 차가 안 보이길래 다른 노선으로 또 어디 중, 중장거리 노선으로 빠진 차도 있나 뭐 그러시거든. 그리고 또 차를 많이 받았더만요. 일반 차를. 그 부곡에 그 셔틀하고 막 이렇게 가까운 데 다니는 차들. 그리고 그 차들이, 그, 그 차들이 막 장거리도 내려가는 것 같던데요.
그거는 모르, 그거는 모르겠어. 아, 아, 두 대인가 세 대인가 있어요.
예, 있지요.
그 세차 빼가지고.
예. 그 장거리도 내려가는 것 같더라고. 그러니까 차들이 자꾸 늘어나니까 우리가 더 얻어먹을 게 없어요. 아, 여하튼 오늘 또,
동방에 차가 나갔다 해가지고 그 차 모집했다는 것 같던데.
아, 동강의 차도 좀 빠지고요.
네, 그러니까 안 돼가지고.
예, 예. 그래도 그 차가 빨리 나가도 우리는 일이 없는데 뭐, 지금. <laughs>
그러고 차 모집한다. 뭐, 나는 모르겠어요.
예.
그런 소리 들리더라고요.
아, 이제 고려에서는 동강에 차가 빠지니까 또 차 혹시 모자르면 골치 아프니까 이렇게 받아.
예. 받았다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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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더라고요.
예.
이래, 우리, 우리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.
아, 쌀쌀합니다.
응.
쉬이소.
예, 예.
예. 아, 예. 아, 저 사장님도 제 유튜브를 또 구독해가지고 보시는 분이네요. 아, 여기서 저 차가 아홉 시, 제가 열 시, 또 제 뒤에 또 한 대 우리 사무실 차가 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까지 시간이 많이 남아서 그런지 안 들어오네요. 자, 대기하고 부곡으로 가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, 이번 영상은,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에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브리즈.